현금 선불에 대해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는 이 사업에 관한 6번의 강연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죠. 이 약탈적 사업이 암 이스라엘에 끼친 피해를 다루는 많은 출처가 있습니다. 토라, 선지서, 성문서, 게마라, 구전 성문 토라, 조하르 등에서 이 중요한 주제를 심도 있게 논의합니다. 이는 우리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 사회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대출 사업에 뛰어드는 것은 항상 우리 국가의 눈엣 가시였습니다. 비록 하카도시 바루후께서 유대인과 유대인 사이의 대출을 엄격히 금지하셨으며 비유대인이 당신에게 호의적일 때도 유대인과 비유대인 사이의 대출을 명확히 금지하셨습니다. 이는 우리 공동체의 정신과 가치를 지키기 위한 중요한 가르침이며 우리의 전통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과도한 가격을 청구할 계획이라면 이러한 것들은 결코 허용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사람들은 돈 앞에서 눈이 멀어지기 때문에 올바른 곳을 보지 않고 올바른 것을 배우지 않으며 결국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뿐만 아니라 그것에 관련된 모든 사람에게도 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현금 선불 사업에서 이득을 보는 사람에게도 결국에는 피해를 줍니다. 이는 모두에게 해로운 결과를 초래합니다. 결국 그들이 얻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잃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얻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이. 그래서 사람들이 저에게 말할 때 당신이 알다시피 현금 선불 사업에서 제 강의를 보고 연락하여 질문을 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실제로 좋은 사람들이었고 결국 현금 선불 사업을 떠났습니다. 일부는 그것에 중독되어 있지만 좋은 일을 하려 노력하고 도움이 될 거라 희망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일부는 무례하게 행동했고 중간에 있는 사람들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라비님, 현금 선불 사업을 반대하시는데 그래도 기부해도 될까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항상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제발 한 푼도 기부하지 마세요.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현금 선지급 사업에서 온 돈이라면 제게 그 돈을 기부하지 마십시오. 그곳에서 온 돈이라면 우리 조직에 단 한 푼도 기부하지 마십시오. 다른 곳에서 온 돈이라면 부동산에서 돈을 벌었거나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었거나 다른 코셔한 사업에서 돈을 벌었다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현금 선지급 사업에서 돈을 벌었다면 기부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불순한 돈으로 우리 조직의 케두샤를 파괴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그것을 원치 않습니다. 이익을 얻거나 기부를 받는 사람들도 그 출처를 알면서 사업을 떠나지 않으면 결국 손해를 볼 것입니다.
결국 모두가 손해를 볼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익을 얻는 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정한 사업에 종사할 때 양심이 그만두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이들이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며 그 결과는 좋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피할 수 없는 불가피한 진실입니다. 언젠가는 모두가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결국 부정한 이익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양심을 침묵시키는 것은 공동체 내의 랍비나 다른 유형의 지도자들이 그들을 존중하고 그들의 지원을 아무런 비판 없이 받아들이는 것을 볼 때 발생합니다. 그들은 아, 정말 나쁘다면 뭔가 말을 할 텐데 라고 느낍니다. 그리고 그들이 아무 말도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실제로 더 많은 기부를 권장하고 있으므로 그들은 자신이 나쁜 짓을 하고 있지 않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윤리적 판단을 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범죄의 공범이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범죄의 공범이 되고 결국에는 그들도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비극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누군가가 하나님을 거스르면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민족들에게 빛이 되어야 하며 그들의 잘못된 관행을 따르지 않습니다. 기억하세요. 모든 유대인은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비유대인의 명절을 기념하지 않습니다. 비록 그것들이 무해해 보일지라도 이것은 토라에 대한 경멸이며 하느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힐룰 하셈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거룩한 토라와 우리의 소중한 명절을 굳건히 고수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참된 유대인의 길이며 우리의 정체성입니다.